안녕하세요, 원장님. 킹메이커 이건왕입니다. 오늘은 한의원의 성공적인 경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짧고 임팩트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한의원의 목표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의원을 경영할 때 목표의 설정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과 함께 매우 중요합니다. 목적은 한의원 구성원 모두가 궁극적으로 달성해야 할 최종적인 목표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목표는 우리가 한의원 현장에서 그때그때 가져야 하는 작은 목표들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구성원 전체가 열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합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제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간이 짧아야 합니다. 이번 달 매출 목표를 얼마로 하자 하는 것은 중간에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번 주간 매출을 얼마로 하자 하면 긴장감을 조금 더 길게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목표를 수시로 많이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쉽게 만들고 조직원의 열정을 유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장님의 리더십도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직원과 공감하지 못하시면 원장님이 아무리 목표를 제시를 해도 직원들이 같이 노력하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같이 해주지 않으면 달성하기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원장님의 리더십이 꼭 필요한 것이고요. 원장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직원들도 바라봅니다. 원장님이 어떤 특별 상병명을 좋아하시거나 또는 집중적으로 관리한다라는 느낌이 들면 말하지 않았어도 직원들은 그런 환자를 조금 더 세심하게 열심히 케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크게 보면 많은 환자들 중에서 원장님이 아토피를 선택했다고 할 때 직원들은 아토피 환자가 오면 그 환자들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가면 원장님이 바라보는 아토피 쪽으로 환자가 많아지게 되고 전문화를 할 수 있는 기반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원장님의 진료 품질인데요.
한의원 성공 경영의 원장님의 리더십은 환자에게도 미쳐야 합니다. 정확한 진단, 그에 대한 확실한 전달, 진단한 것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 그런 것들이 환자에 대한 리더십으로 반영이 되면 환자는 원장님이 제시하신 치료 계획에 동의를 하게 되고 비싼 약이 있다 하더라도 환자는 따라오게 됩니다. 다음은 원장님의 진료 품질인데요. 가장 근본적인 얘기겠지요. 바보인 환자는 없습니다. 환자는 당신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해야 내 병원을 계속 방문을 하게 됩니다. 치료율에 대한 관심을 계속 가지셔야 하고, 여기에 더해서 무엇인가 환자한테 더 줄 수 있는, 그것이 관심이어도 좋고 작은 선물이어도 좋습니다. 때로는 어떤 이벤트여도 좋습니다. 내가 주는 만큼 환자한테 받을 수 있습니다. 환자가 먼저 나한테 관심을 보이고 잘 해주고 고맙다는 표현으로 겨울에는 붕어빵도 사오고 여름에는 감자도 쪄오고, 고맙다는 표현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엔 아픈 환자는 약자이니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십사 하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환자가 그렇게 먼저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환자를 그렇게 끌고 가야 합니다. 원장님은 불편해 하시지만 환자는 여기저기 많이 아프고 그러다 보니 고슴도치를 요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사혈에 대해서 거북등처럼 만들어주기를 원하기도 하고 앞판 뒤판 시간도 없는데 해주시길 원한다면 가능한 한 해주셔야 합니다. 환자는 하루에 내 아픈 곳이 치료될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 원장님을 만났더니 치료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기대심으로 우리 한의원을 방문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한의원도 성장 곡선이 있습니다. 개원을 해서 신환이 놀면서 총 환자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요. 안정기에 들어서면 월요일은 많고 화요일은 적고 그런 형태로 주간에도 사인 곡선이 있고요. 월간에도 월 중반에는 적고 월 말쯤에는 많고, 또 연간으로 봐도 봄, 가을은 많고 여름, 겨울은 적고, 이것이 기본적인 사인 곡선입니다. 그 사인 곡선을 1년으로 길게 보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프로 좀 보여드렸으면 하는데, 첫 번째 개원을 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이 상승 곡선에서 안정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 환자가 많은 봄이나 가을에 이런 상승 곡선을 그리겠죠. 근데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환자가 갑자기 많아지면 30명을 보다가 40명을 보면 무지하게 바쁜 것 같고 힘들어합니다. 직원들이. 거꾸로 40명을 보다가 30명을 보면 그냥 논 것 같습니다. 성장을 해서 환자들이 많아졌을 때 직원들은 거꾸로 힘들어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환자들에게 그렇게 비추어지면 환자들은 거꾸로 내가 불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첫 번째로 직원을 보충해야 되는 포인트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요 성장 곡선에서 완만하게 가다가 두 번째 성장을 합니다. 그때 원장님의 일손이 부족해집니다. 원장님이 바빠서 옛날처럼 못해주면 환자는 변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60명을 보면 평상시에 보던 40명만 이해를 하고 나머지 20명만 오늘 바빠서 그런 거야 라고 불만을 느끼는 것이 아니고, 결국 오늘 온 60명 환자 전체가 불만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2주까지는 환자들이 이해를 합니다. 환자가 많으니 그래. 2주가 지나면 환자들은 나보다 잘해주는 다른 한의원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결국 이 포인트에서는 의료진이 필요합니다. 의료진을 보강했을 때 다시 한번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 그때 포인트가 하드웨어의 한계에서 나타납니다. 공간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되죠. 제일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그때 공간을 환자의 니즈에 맞게 확장을 해주시면 한의원은 다음 단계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소형 한의원에서 중형 한의원으로 이러한 사인 곡선에서 성장 포인트를 원장님이 잘 짚어낸다면 원장님의 한의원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보십시오. 그리고 의사도 사람입니다. 병원이 성장을 하려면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원장님의 열정과 직원의 열정, 그리고 봉직의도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3년, 5년 시간이 지나면 나태해지기 마련입니다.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목표가 있어야 하고 그 목표 때문에 긴장을 하고 그 긴장에서 열정이 나오고, 그래서 한의원이 계속적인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한의원도 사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항상 긴장을 하기 때문에 아기를 키우는 것과 사업을 하는 것은 지나고 나보면 재밌습니다. 그때 바쁘게 집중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과 삶, 내 라이프에 조금 더 열정을 더하시면 일을 할 때 열정이 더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골프도 좋고 바둑도 좋고 일 외에 다른 취미든 공부든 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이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한의원의 성장 곡선의 끝은 어디일까요? 상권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한계라고 생각이 되면 그 다음엔 효율적인 경영을 하시는 겁니다. 또한 의사의 정년도 그 중에 포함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작은 한의원에서 진료에 집중하고 치료에서 만족감을 느낀다면 그것이 정년이고, 큰 병원을 만들거나 네트워크 프랜차이즈로 만들고자 하시는 원장님들은 영속성 있는 기업으로 성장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한계치에 왔을 때 효율적인 경영을 통해서 마음의 여유, 자금적인 여유, 사업 계획에 대한 여유를 갖추시고 중형에서 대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성공 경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성공 경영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킹메이커 이건왕이었습니다.